오늘 여러분과 함께 내 몸 정신과 육체 살리는 명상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명상은 단순히 조용히 앉아있는 행위를 넘어 우리의 정신과 육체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현대 사회는 스트레스와 불안, 과도한 정보의 홍수 속에서 우리를 지치게 만듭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명상은 우리에게 심리적 안정과 평화를 가져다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명상을 통해 우리는 마음의 짐을 덜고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일 수 있습니다. 명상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스트레스 감소입니다. 명상을 하는 동안 우리 몸은 이완 상태에 들어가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의 분비가 줄어듭니다. 이는 심리적인 안정뿐만 아니라 신체적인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면역력 저하, 소화불량, 심혈관 질환 등 다양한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데 명상은 이러한 문제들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명상은 또한 집중력을 향상시키고 긍정적인 감정을 증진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규칙적인 명상은 두뇌 활동을 활발하게 만들어 기억력과 인지 능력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또한 긍정적인 감정을 느끼는 빈도를 늘리고 부정적인 감정에 대처하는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이는 우리의 삶의 질을 전반적으로 향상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명상은 어렵거나 특별한 기술을 필요로 하는 활동이 아닙니다. 처음 시작하는 분들을 위해 몇 가지 간단한 팁을 드리겠습니다. 편안한 자세로 앉아 눈을 감고 코를 통해 깊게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연습을 합니다. 잡념이 떠오르더라도 그것을 억누르려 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흘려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처음에는 짧은 시간부터 시작하여 점차 시간을 늘려가는 것이 좋습니다. 명상은 우리 몸과 마음의 건강을 모두 챙길 수 있는 훌륭한 방법입니다. 오늘부터 하루 5분, 10분이라도 명상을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가 찾아올 것입니다. 감사합니다.